네, 안녕하세요. 와우넷 파트너 신현식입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시장 브리핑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일단은 주가 흐름을 보시게 되면 역시 가장 핫한 것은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 테마주들이 순환매가 좀 나오고 있다. 뭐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요. 상승률 일 위에는 이제 모나리자가 좀 잡혔고요. 진원생명과학, 그죠? 진원생명과학이 좀 올라왔습니다. 그 다음에 현대공업, 그 다음에 서린바이오, 그 다음에 이제 제일국제약품 이렇게 상승을 했고요. 오늘은 이제 분봉에서 좀 보게 되면 원래 오늘은 이제 서린바이오가 가장 핫합니다. 오늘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 백신주, 백신주 관련해서 서린바이오가 오늘 급등하는 흐름이 좀 나왔다 라고 좀 말씀드리고요. 자, 분봉상에서 오늘 이제 가장 먼저 상한가를 안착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진원생명과학은 이제 막판에, 장 막판에 좀 상승을 했고요. 네, 현대공업, 국제약품, 네, 요것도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상승한 주식들 자세하게 좀 보게 되면, 네, 모나리자는 티슈하고 화장지, 마스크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 주식이 오늘 이제 장 막판에 상승을 했고요. 자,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해서 대장은 오공입니다. 네, 오공이 좀 쉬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후발주였던 새로운 모나리자가 상승하는 흐름, 이렇게 좀 나타나고 있다 라고 좀 보여지고요. 차트상의 흐름을 보시게 되면 오공은 상한가를 갔다가 갭상승했다가 지금 이제 약간의 조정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 상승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자, 깨끗한 나라 같은 경우도 오늘 이제 떴다가 음봉이 나왔지만 추가 상승, 예, 내일 추가 상승 가능성이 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오늘 뭐 종가에는 매매가 좀 가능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 전일 가장 강했던 주식, 전일 가장 강했던 주식은 케이엠제약이, 이 케이엠제약도 마스크입니다. 어저께는 케이엠제약, 오늘은 모나리자, 그 다음에 원래 대장은 오공. 그러면서 이 같은 마스크, 바이러스 관련주들 관련해서도 같은 마스크 내에서도 순환매가 나타나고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동물 백신 관련해서는 대장이 이제 제가 말씀드린 건 파루예요. 파루, 파루, 진바이오텍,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얘네들은 이제 공약을 하실 거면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해서 공약하실 거면 파루를 공약하시는 게 좋아요. 예, 파루가 여기 때 한 삼천 원에서 삼천이백오십 원대 내려오면 이때 공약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전체적으로 동물 백신, 마스크, 바이오 관련해서는 동물 백신은 단기 조정이다. 마스크는 추가 상승 가능성이 좀 있다. 케이엠제약 뭐 내일 양봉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진매트릭스, 그 다음에 진원생명과학. 얘네들은 이제 특히 여기 진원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네, 지금 일 등이 원래 진매트릭스에서 진원과학으로 좀 바뀌었습니다. 네, 오늘 또 상한가를 가주면서 단기적으로 주가가 네, 삼십, 뭐 육십, 구십 퍼센트 올라왔죠. 네, 요거는 단기 차익 실현입니다.
단기 차익 실현. 전체적으로 봤을 적에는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해서 요 테마주들을 세 개로 분류했을 적에 동물 백신도 보다는 마스크 쪽 케이엠제약이 좀 더 유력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이오 쪽, 어, 이, 얘네들은 비중을 축소하는 전략이 좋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지고요. 네, 전체적으로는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해서 주식들이 좀 많이 올라갔고요. 그 외에는 이제 일진 디스플레이, 일진 디스플레이가 오늘 좀 급등을 하는 좀 모습이 나왔죠. 이 일진 디스플레이는 단기적으로 고점입니다. 네, 오늘 제가 와우밴드 통해서 단기 고점이다라고 좀 말씀드렸고, 요거는 좀 고점이에요. 네, 그렇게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증거금 백짜리는 조심들 하셔야 돼요. 네, 이제 삼월 말 되면 여기 앞에 뭐 엔케이물산, 뭐 증거금 백짜리 붙은 것들 있죠. 네, 얘네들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정치 관련 테마주에는 이제 삼보산업이 뭐 급등하는 흐름이 좀 나왔죠. 요것도 이제 돌아가면서 상승할 가능성이 좀 높다. 뭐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요. 오늘 상승률 십육 등인 에이디테크놀로지, 얘는 매도입니다. 얘는, 얘는 매도 관점으로 보셔야 될 것으로 좀 보여지고요. 전체적으로는 오늘은 역시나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주, 그 다음에 이낙연 관련 정치 테마주. 서원 같은 경우도 이제 제가 십사 일날 고점이라고 하고 이제 다시 내려왔죠. 올라갈 적에 사천 원대에서는 비중을 다시 한번 축소하는 전략. 그 다음에 이제 화장품 관련 테마주에서는 에이블이 좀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죠? 에이블이 좀 많이 올라왔고요. 자, 우리가 이제 지금은 어떻게 이제 보셔야 되냐면, 자, 전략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단기적으로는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 테마주들이 춘절이 좀 지나면, 춘절이 지나면 이제 좀 단기 꺾일 겁니다. 단기 조정이 좀 들어올 거예요. 자, 첫 번째로 이제 우리나라 이제 이 중국을 기점으로 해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나라 감염 발생이 했고요. 일본도 발생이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속보에 따르면 태국까지 전 세계적으로 유행할 가능성이 높아졌어요. 근데 춘절에 이동하는 인구가 삼십억 정도 됩니다. 네, 춘절 이후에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확산될 가능성이 무지하게 높아요. 그러면 이제 단기적으로는 춘절 전까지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 테마주들이 돌아가면서 순환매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죠. 자, 근데 이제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자, 예전 사스 때 사스가 대유행을 하고 나서 지금 보면요, 어떻게 움직이냐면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예전 사스가 대유행할 때 이제 여행이나 항공 매출이 엄청나게 사십 퍼센트 이상 급락했습니다. 예전 사스 때문에 이제 여행이나 항공이 급락하고 그 다음에 중국의 소비가 둔화가 됐죠. 그래서 지금 어떤 현상들이 나타나냐면, 일 번 시진핑 국가주석이 삼월 달에 와서 한한령이 완화되면서 한국 화장품이 주가가 상승을 했습니다. 근데 이 예상치도 못한 코로나 바이러스에 의해서 중국 관련 소비재, 중국 관련 주식들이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이렇게 보시면 돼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완화되고 이 테마가 끝나게 되면 중국 관련 소비재가 움직일 수 있어요. 근데 지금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상승하기 때문에 중국 관련 이런 주식들이 빠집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매매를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코로나 관련 바이러스 테마가 고점이 형성이 돼서 테마가 끝나게 되면 그때 중국 관련 섹터주 다시 한한령 혹은 중국 관련 소비재 쪽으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좀 대응을 하시는 전략이 좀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대체적으로 이제 상승하는 주식들은 보시면 알겠지만 코로나 관련 바이러스 테마주들 상승을 했고 이낙연 관련 정치 테마주 상승했습니다. 자, 하락하는 주식들 보시게 되면 이렇게 포티스 같은 이런 애들, 네, 증거금 백짜리 남양비비안, 남양비비안은 조금 더 빠질 자리가 있기 때문에 이런 애들은 포티스는 아마 이제 매매를 아예 하시면 안 돼요. 네, 백 원짜리고 증거금 백 퍼센트, 삼월 말에 감사보고서 미제출 기업들이 좀 힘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포티스는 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남양비비안도 이제 볼리저 밴드가 수축하면서 하방으로 빠지기 때문에 더 빠집니다. 이거는 더 빠질 수 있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신규 상장된 주식도 좀 빠졌고요. 그 다음에 롯데지주, 롯데지주 얘도 이제 상한가 갔다가 한번 올라갔다가 이제 빠졌죠. 좀 빠집니다. 이제 중국 관련 한한령 해제에 대한 기대감인데 갑자기 코로나 바이러스가 대유행을 하면서 이제 빠집니다. 빠지기 때문에 얘는 이제 매도를 하셔야 되고요. 자, 요렇게 이제 오늘 여러분들 쭉 보시면 이렇게 빠지는 주식들 중에서도 코로나 바이러스가 테마가 끝나게 되면 여기서 빠지는 애들 중에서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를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아가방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중국 관련 수혜주라고 보시면 되죠. 이런 것도 이제 단기 고점이다. 주가 이제 빠지고 있다. 이것도 이제 들어가시면 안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자, 그 다음에 한번 쑥 보겠습니다. 아이텍 반도체 저희는 여기서 샀었는데 단기적으로는 요거는 이제 매도입니다. 매도. 요건 들어가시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쭉 한번 보겠습니다. 흥국석유도 이라크에 관련해서 이제 테마가 반짝 올라갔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들어가시면 좀 소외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흥국석유도 들어가지 마시고, 전체적으로 이제 제일바이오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파루가 삼천 원 내려왔을 적에 그때 공략하시는 게 좋아요. 클리오. 네, 이 클리오 같은 주식은 이제 십일선을 이탈하게 되면 좀 매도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동양네트웍스. 네, 동양네트웍스는 라임 투자 관련해서 이런 주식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쭉 보시면 셀리버리도 이제 단기적으로 라이센스 아홉 개야 어, 체결이 재료가 노출되면서 주가가 좀 밀리고 있죠. 어, 이런 것들도 제가 봤을 적에는 단기적으로는 매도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쇼박스 뭐 이런 것들도 다 이제 주가가 좀 빠지고 있고요. 한국화장품도 제가 말씀드린 것 십사 일날 고점이라고 그랬죠. 네, 요것도 이제 빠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 하락하는 주식 중에서 또 이제 블럭섬 엔엔씨 같은 주식도 이제 낙폭과대로 가고 있죠. 낙폭과대. 얘도 이제 라임 투자 관련해서 주식이기 때문에 조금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덕신 하우징 관련해서는 단기적으로 좀 조정이 좀 들어오고 있긴 하지만 이 십일선 천팔백 원 라인대에서는 매수 공략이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꼭 여러분들이 조심하셔야 되는 거는 이제 증거금 백짜리 붙은 주식들, 삼월 말이면 상장 폐지 시즌이 돌아오기 때문에 기업 내용이 안 좋은 주식들, 사 년 연속 적자 기업, 네, 영업이익 적자 기업들, 이런 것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게 좀 말씀드리고요. 종합지수 흐름을 좀 보겠습니다. 종합지수. 저는 이제 여기까지 내려올 줄 알았는데 다시 한번 좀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죠. 요번에 올라가면 이제 슈팅이 나옵니다. 칠백 포인트 이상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좀 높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코스피 지수도 마찬가지예요. 한 이천삼백, 이천삼백 포인트까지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요즘에 이제 베스트 검색기라는 알고리즘이 있습니다. 네, 요 베스트 검색기, 요 알고리즘 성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베스트 예상 비투라는 검색기가 있는데요. 검색기 발생이 되고 나서 주가가 이제 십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고, 어저께는 이제 보합에서 끝났습니다. 그래서 요 주식이 뭐가 잡혔는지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주식을 보게 되면 이제 모나리자가 잡혔죠. 베스트원에서 아침 일곱 시에 모나리자가 잡히면서 오늘 모나리자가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죠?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 좀 나타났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 백이라는 검색기가 있습니다. 백이라는 검색기가 있는데, 최근에 이제 승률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생방송에서 단기적으로 이제 종목이 나오면 요거를 단기 매매를 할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모나리자가 오늘 이제 시초가에 잡혀서 주가가 좀 상당히 좀 많이 올라갔죠. 그래서 이 베스트 검색기를 가지고 요것도 이제 생방송에서 단기 매매를 좀 진행할 예정입니다. 지금 제가 이제 황금 물결 검색기 요거 이제 강의를 합니다. 요거 이제 결제하실 분들은 요거 세 번째 거, 네, 요 백오십짜리를 하게 되면 원래는 이제 베스트 검색기가 여기 없었는데 이 베스트 검색기를 제가 추가적으로 마지막으로 증정을 할 예정입니다. 제가 한 두 가지 검색기, 지금 이제 스윙 검색기 상당히 좋은 거 하나 있거든요. 스윙 검색기. 네, 스윙 검색기하고 베스트 검색기하고 여기 둘 중에 이제 그 검증 내용을 좀 공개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결제하신 분들은 그거를 별도로 증정할 예정입니다. 자, 이상 와우넷 파트너 신현식이었습니다. 감사하고요. 강의 문의 전화는 공일공 이이일오 오에 육삼육공으로 하셔도 되고요. 검색기 말고 나는 포트 구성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 파트너 방송 이 개월이 무료입니다. 욜로 에이알에스로 전화 주셔서 가입하시면 됩니다.